글이 아웃풋이 느린 사람들, 영어가 잘 안 써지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다 머릿속으로 완성을 해놓고 쓰려고 그래. 그래서 느리더라고요. 머릿속에서 완성을 하지 말고 일단 뼈대가 뭐지, GT가 뭐지, 키워드가 뭐지 해놓고 거기다가 살을 또 붙이는 거야. 그래서 그 스텝대로 해서 그 시간을 그다음 뭐지, 그다음 뭐지, 요거를 빨리 하면 되는 건지 완벽하게 뭘 문장을 만들어 놓고 영작을 하려 영어로 쓰려고 하니까 안 써지는 거더라고요. 이해됐습니까? 그래서 못 쓴 거보단 차라리 빼놓은 게 낫다라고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. 아예 못 쓴 거보단, 생각하느라고 못 쓴 거보단 뭐가 좀 부족하더라도 써진 게 훨씬 나은 거야. 그게 발전 가능성이 있어. 근데 완벽한 걸 쓰려는 사람들이 아예 답을 못 써. 그리고 자기 합리화해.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시간을 빨리빨리 읽고 빨리빨리 해라. 그 연습을 합니다. 알겠습니까?